Let's go.
드디어 갑니다.
한 명씩 나가는 거야?
너 왜 안 해?
원래 원조는 안 해. 어, 나왔다. 어, 영수증. 영수증 버리고 싶다.
일단 하나는 아까 언니가 말한 거 있잖아. 새우 그거, 그거 먹고 또 하나는 다른 거 시키자.
해봐. 좋아. 라고?
와, 진짜 맛있겠다.
상상으로만 찍는다.
팔 붙이면 어떡해?
그러면 나한테 맞는 거지. <laughs> 뭘 어떡해. 어때? 맛있어? 안 짜고? 개 맛있어. 어떡하냐?
와, 면이 진짜 맛있다. 언니 자리 바꿀래? 언니 여기 앉을래?
그럴까?
응.
나 마실 것 같아.
응, 이거 그냥
야, 안 짜고 진짜 맛있어. 맛있다.
안 짜고 맛있어.
많이 먹어. <laughs> 나는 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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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아니 너 보고 먹지. <laughs>
마주보고 먹는 느낌 나.
음, 음.
진짜 맛있다.
야키소바 항상 짜증난데.
응.
어, 맞아.
내일 또 오자.
진짜, 진짜 그러고 싶다.
진짜 맛있다. 진짜 오코노미야키가 진짜
다시.
정말 빡빡하게 먹어.
음. 논속도 섞자.
진짜 뭐야, 미안. 똑같은 거 안 해도 돼?
안 돼.
뭐죠, 언니?
긁어달라는 거야.
존나 강하게 키움.
개요.
어깨 끈, 어깨 끈. 조금 내려가. 좀 올라가, 조금 올라가. 아, 아.
음.
오징어 미역국 얼마나 맛있을까?
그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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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어? <laughs> 얘 인중에 주름 잡혔다.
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그리고 시원해서 좋다, 그지?
어, 어, 맞아.
그리고 쾌적해. 아, 쟤 너무 맛있나 보다, 어떡하지?
죽여?
그래서
합격? 응. 내가 오빠한테 맛없으면 애들이 죽인대 이랬는데 아까 전에.
근데 맛없다 하자. 그리고 한 번 더 와본다 하자.
근데 거기도 좀 기대돼.
응, 맞아.
궁금해.
오늘 저녁에 또 오자.
<laughs>
야, 하루 종일.
계속 와. 어디선가 계속 나타나.
지독하게 패는 애.
근데 이거 무거워. 응? 무거워. 이게 무거워. 보는 게 무거워.
아니 방금 왜 이렇게 계속 말했어.
네가 못 알아들으니까.
그거 같았어. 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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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계속 말하는 거 같아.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이 주황색은 여기가 간지러운가 봐.
아, 근데 이거 그 정도 아니야.
녹수지.
그래, 그냥 빨갛게 하고 다녀. 빨간 목걸이도 만드는 거지 뭐.
나 이거 좋아해.
왜? 언니? <laughs> 야키소바 되게 맛있겠다.
그니까. 그냥 이렇게 잘라볼게.
응.
이거 잘라.
와우. 엄청 두툼해.
한솔이 이거부터 먹어. 응.
이게 그거야. 어.
어때? 역시나, 역시나, 역시나. Try 해봐.
진짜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맛있어. 하나도 안 짜.
음, 개 맛있잖아. 간이 진짜 미쳤다.
그니까. 이거 근데 일본 간 이거 아니잖아.
응. 음. 야, 너무 맛있다.
응? 응.
어때, 한솔아? <laughs> 말도 안 하고.
와, 여기 치즈.
음.
맛있어? 아직 안 먹어. 음, 맛있어.
야, 이것도 맛있는데?
응. 하나 뭐가 더 맛있어? 저거. 아? 나도 먹을래.
근데 맛있어.
응, 근데 맛있어.
야끼소바 극락.
인정.
진짜 맛있어, 근데.
야끼소바 진짜 맛있어.
야, 유석이한테 진짜 칭찬한다고 전해줘.
내 인생 야끼소바. 유석 오빠 삼십삼 년 만, 이 년 만에 처음 칭찬받는 거야.
어?
아, 진짜 아는 사람 없어. 누군데?
저 사람, 아니, 아니, 저 사람, 막, 막 층층에서 일하는 사람 같은데?
남자, 여자?
진짜! 여자, 여자. 아, 진짜인데, 지금? 야, 나, 나, 이 지나갈 때 이거 붙어서 지나가야 돼. 뭐야, 나 왜, 왜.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
하는 건가 봐, 현아.
맞아?
야, 이게 다가 아닌가야. 야, 그리고 왜 꾸민 거야? 안 나오냐?
아니, 맨날, 아, 이거 꾸미는 거는 그냥 핸드폰으로 받는 용도인가 봐.
나 바지 핫팬츠 만들고 싶어.
청바지 덥지?
찢어버리고 싶어.
야, 한솔아.
불, 불태울까?
바지 사 입자. 어, 아니, 바지 하나 사 입자.
그래.
태그하래.
오. 아, 됐다.
아니, 뭐, 먹을 거면 가져가.
됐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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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라고 이거라고.
이거 예쁘다.
잘 포장하면.
어, 여기 팬케이크 좀, 어, 여기.
여기잖아.
아, 여기가 바로 그 옆이구나.
정신 차리라. 차려.
아, 그럼 여기 갔다가 가볼래, 현아? 혹시 또, 한 잔 더.
또, 저, 저, 좀 내려주실래요?
그럴 거면 이걸 시킬까? <laughs> 계속.
어, 이거 우리 뭐 안 먹었지?
응.
손가락 더러워. 아, 언제 먹냐고, 씨.
아니, 이런 게 좀 팍 나올까 봐 난
어. 아, 야, 근데 마지막에.
그만 보여? <laughs> 필요 없어요. 돼, 그냥. 됐어.
거기 갈 거지.
Korea? Are you from Korea?
예.
코리아.
아니, 이거를 갖고 싶은데. 이게 진짜.
어떻게 생긴 거지?
한글아, 너 그 다섯 마 이어진 거 보여줘. 소화력. 음, 하겠지.
아, 이거 선, 그 마음이 있잖아. 못 버리겠어, 약간. 이따 술 마시고 버릴게, 나. 술김에. 술김에. 아, 이거 딸기가 왜 이렇게 쬐깐하냐? 맛있다. 아, 근데 얘들아, 소신발언.
아, 진짜.
이제 이건 엄마.
야, 한솔아.
나 엄청 무서워. 하나, 둘, 셋. 그것이 알고 싶다, 비유.
잠깐만 기다려봐. 진짜 잠깐만.
귀엽다.
어떤데? 어떤데? 엄청나.
아?
바자리 앉아야 된대.
아.
아니면 읽었어? 너 안 읽었지?
나 양아치야.
고자 갬성.
무빙, 무빙 지우딘다.
야, 여기 진짜 오붓하다. 언니 그거 알지?
해자 선, 해자 선생님.
이게 여기 한 입, 여기 두 입.
어, 맞아. 한 입, 이게 그 선, 먹, 시켜 먹었을 때는
나 세이컷 한다.
두입.
나는 한 입, 두 입.
나 아직 한 입.
<laughs> 개 많이 먹었네, 한 입.
너 좀, 너 좀, 야, 잠깐만, 너 한 입?
별.
별걸 다 부러워하네.
이거 아무나 못한다.
진짜.
남아비를 여섯 개.
두 손은 좀 그래도 나. 아프대, 야, 손 아프대.
언니 들어줘.
야, 자기가 괜찮대. 자기가 괜찮다 그랬는데 내가 왜.
여기 절단.
아, 불쌍해, 내 팔.
불쌍해. <laughs> 진짜 불쌍해.
<laughs>
어? 근데 여기 우리 타코야키도 먹어야 되잖아.
아, 호랑이는 사지 말까?
근데 하나를 빼야 된다니까, 이거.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아니.
하나, 하나, 둘, 셋.
아니.
아, 음.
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
근데 생각보다 얼마 안 나왔지?
아니, 왜 이렇게 안 나와? 나 십만 원 나올 줄 알았어, 진짜로.
아니, 거기서 십만 원 나오고 여기서 오만 원 나와.
아, 나 나와?
아니, 안 나와. 이거 그 알, 그 알 버전.
나 볼, 너네 볼 빨간 사춘기.
<laughs> 하나, 둘, 셋. 짠!
응. 돈키호테를 털러 가는 아이들.
비 올 것 같아.
이게 오엔이 안 되네.
웬?
지만 십 엔이 또 있지.
야물딱지다.
Yes!
아, 그는 좋은 손가락이었습니다.
도전. 야, 이거 손가락 곧 잘린다. 봐봐.
Melting 손잡이.
가치가 일 점 오 배. 그러면은
큐.
아, 힘들어. 막 이십 킬로그램씩 채워가는 사람이 있다?
언니 이십일 점 오 킬로그램.
아니야, 내가 놀라서 그래요. 이십 킬로그램라고. 아. 当日でいいねんな、買うのは。
맞다.
어때, 어때, 어때?
저기가 중심, 중심, 중심이 브이로그 중심으로 돌아가는 거 아니야?
야, 야, 세상에.
진짜 오랜만에 한다.
좀 웨이팅이 긴데? 이거 유명한가 봐.
네니요.
어, 뭐야, 왜 아무것도 안 샀어?
<laughs> 우리 돈이 없어서
돈이 없어 생각보다 없더라.
어, 진짜?
이렇게만 샀어.
이거 이만큼 남았는데 이백오십 남았어. 근데 나 도토루 마시고 싶은데 여기 편의점에는 없거든?
아, 눈물 났어.
안 써라.
언니, 나 불러줘.
<laughs> 또 주작하려고.
비행기가 커서 부러워?
어, 어, 어.
<laughs>
나도 저렇게 크고 싶어.
크다니까.
진짜.
아니, 알려줘.
아니, 거기까지만 해. <laughs> 거기까지만 해. 이제 더 묻으면 안 다쳐.
닥치래.
아니, 원리가 안 밝혀졌으면은 그러면은 우연히 되는.
아니, 아, <laughs> 우연히 쓰지는 않지. 큰일 날 소리 하고 있어. 좀 내가 공부를 좀 해서, 공부를 좀 해서 전화, 전화할게.
<laughs> 그 툭툭 치면서 달랜다.
전화? 알았어. 어, 그때 얘기하자, 우리.
원인도 알려주는 거야, 그럼 그때?
어, 어, 어. 우연히 뜨는 건지 아닌지. 라지 사람들이 너 라지 입은 거 다 알잖아. 진짜.
라지.
유럽 여행 끝.
그게 진짜야. 나는 좀 빨래 집에 갔고 그 사람은 좀 선수하고 그, 그 팀 그날 되게 후덥지근했거든.
야, 이래도 내가 제일 늦게 도착했다.
아주 그냥 그만 선수도 막.
혜연아, 여기 마지막으로 오사카 합성해줘.
알겠어.
귀엽다. 오사카 합성이다.
어떻게 알았어? 날 줘.
음.